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여름은 역대급 더위로 삼십오 도 이상의 온도로 전국적으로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맞게 가장 적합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손풍기가 새로운 핫 아이템이었지만 이제는 목걸이형 선풍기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인기 있는 다섯 가지 종류 넥밴드 선풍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블루아이디 넥밴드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사만 오천이백삼십 원이며 전통적인 일 세대 넥밴드 선풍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풍기에 헤드 두 개를 떼어다가 붙인 디자인으로 강하고 시원한 바람이 장점입니다. 풍속은 총 삼 단계가 가능하며 고급 제품에서 사용하는 비엘디씨 모터를 탑재해 타사 선풍기에 비해 소음이 굉장히 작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삼 단계 오십팔 데시벨로 제일 강한 삼 단계로 사용을 하더라도 조용한 승용차 안에 있는 정도의 소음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이천 밀리암페어로 미풍으로 사용 시 최대 열 시간이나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무게 또한 백사십 그램으로 넥밴드형 선풍기 중에서 매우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컬러는 화이트와 그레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 포른 넥밴드 휴대용 선풍기. 가격은 이만 오천팔백 원으로 매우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앞에 설명드린 제품과는 다르게 선풍기의 날을 가렸습니다. 그 이유는 여성분들의 긴 머리가 선풍기 날에 엉키는 문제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이를 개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타사 제품은 목 부분에 배터리가 달려 있곤 하지만 이 제품은 배터리 위치를 선풍기 쪽으로 옮겨 목에 걸고 다닐 때 오히려 더워지는 발열 문제를 개선했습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고급스러워 회사, 헬스장, 일상생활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또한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해 강한 삼 단계 풍력과 삼십 데시벨의 저소음 퍼포먼스를 구현 가능합니다. 컬러는 네이비, 화이트, 핑크로 트렌디하고 매우 예쁩니다. 현재 출시 기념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할인하고 있으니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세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샤오미 목걸이형 선풍기. 이 제품은 이만 이천백이십 원으로 부담없는 가격입니다. 풍속은 삼 단계가 가능하며 스물네 개의 터빈 날개와 칠십팔 개의 송풍구로 설계가 되어 삼백육십 도 전방위로 바람을 불어줍니다. 보시는 것 같이 기존 제품은 얼굴에 직접적인 바람을 불어줬다면 이 제품은 은은하게 목부터 얼굴까지 시원한 바람을 불어주어 사용자에게 이질감을 덜 느끼게 해줍니다. 디자인은 헤드셋을 걸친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목 부분의 소재는 피씨브이 재질로 부드러운 착용감을 느끼게 해주고 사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으며 컬러는 그레이, 그린, 핑크, 블루로 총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이 딱 취향 저격일 것 같네요. 네 번째, 데일리프렌즈 넥밴드 휴대용 선풍기 이만 팔천구백 원으로 이 제품 또한 가격이 좋습니다. 팬이 숨겨져 있는 디자인으로 머리 끼임 문제를 방지했으며 유광의 파스텔 톤 컬러와 골드 크롬의 조화는 매우 고급스러우며 여성분들의 취향 저격하는 제품입니다. 타사 제품과 가장 큰 차이점은 얇은 neckband입니다. 어? 왜 이렇게 목걸이 부분이 얇은 거지? 라고 느껴지셨을 텐데 이게 바로 포인트입니다. 일상 neckband는 물론 탁상에서 스마트폰 거치대로 사용하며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고 돌돌 제품을 휘감아 손쉽게 주머니, 미니 핸드백에 넣고 언제 어디서든 넥밴드 선풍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가능한 예쁜 디자인의 가방까지 제공해 주어 큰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능 또한 비엘디씨 모터로 강력한 바람과 저소음 기술은 물론이며 백칠십 그램으로 매우 가벼워 목에 걸치거나 휴대하는데 편리합니다. 컬러는 총 세 가지로 peach pink, 녹차 그린, pure whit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블린즈 넥밴드 선풍기. 가격은 삼만 팔천오백 원으로 앞에 소개드린 제품에 비해 조금 더 나갑니다. 디자인은 화이트 유광 바디에 실버 크롬의 조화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그런데 잠깐, 뭐야, 앞에 있는 것들이랑 생긴 건 똑같은데 왜 더 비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타사 제품에서 발견할 수 없는 아이스밴드가 있습니다. 목 부분에 있는 금속은 전원을 켰을 때 냉각 모드가 작동되어 뒷목에 닿는 부분을 매우 시원하게 해줍니다. 사용을 해보신다면 넥 부분이 일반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제품과는 확실한 차이가 있으실 겁니다. 총 삼 단계 풍속 조절과 스물여섯 개의 송풍구에서 나오는 바람은 이번 여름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제품입니다. 그리고 삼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한 번 충전 시 최대 여덟 시간을 사용할 수 있으며 무게는 삼백오 그램입니다. 컬러는 화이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운 여름 가장 핫한 넥풍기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에 맞는 제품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